네, 안녕하세요. 라비앙 성형외과 원장 정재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안면윤곽 재수술을 고민하는 분들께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안면윤곽 재수술이 어떤 수술이고 어떠한 경우에 하여야 하는지, 그리고 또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면윤곽 재수술을 하는 이유와 목적은 굉장히 다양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안면윤곽 수술을 첫 수술로서 하는 경우에는 얼굴의 모습을 개선시키기 위한 목적이 주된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윤곽 재수술의 경우는 안면윤곽 수술 후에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얼굴의 모습을 개선시키기 위한 것이 가장 많은 목적이라고 할 수 있고요. 수술 후에 발생한 통증, 불유합, 볼처짐 같은 여러 가지 다양한 이유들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안면윤곽 재수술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안면윤곽 수술을 통해서 얼굴의 뼈를 과도하게 잘라낸 경우에 본인의 다른 부위에 있는 뼈를 다시 채취해서 뼈 이식을 한다든지 그러한 방법을 통해서 재건하는 것은 미용적으로나 재건으로서의 목적에도 크게 부합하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본인의 뼈를 다른 곳에서 채취해서 이식을 한다든지 그러한 경우에 이식한 부위의 뼈가 흡수되어 버리는 경우도 많이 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안면윤곽 재수술에 있어서 과도하게 뼈를 잘라낸 경우에 연부 조직을 보충하여서 부족한 부분의 볼륨을 대체해주는 방법을 사용하는 것이 더 적절할 경우도 있고요. 쓰리디 프린터로 적합한 모양을 만들어서 보형물을 삽입하여 주는 방식으로 재건하여 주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얼굴의 비대칭은 재수술을 통해서 드라마틱한 어떤 개선 효과를 기대하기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 것이 가장 현실적이라고 생각됩니다. 사람들의 얼굴은 양쪽 얼굴이 대칭인 분은 하나도 없는데 그러한 어떤 비대칭의 원인은 굉장히 복잡 다양하기 때문에 비대칭을 드라마틱하게 개선시키기를 기대한다면 첫 수술에 있어서도 조금 실망할 수 있듯이 재수술을 통해서도 양쪽에 비대칭을 뼈의 어떤 윤곽 수술을 통해서 드라마틱하게 개선시킬 수는 없고요. 비대칭을 개선시키기 위해서는 연부 조직의 어떤 자가지방 이식을 한다든지 본인의 연부 조직의 조건을 적절히 개선시켜주는 방법을 같이 첨가하여서 생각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수술은 사실은 특별한 이유가 없는 경우에는 최소 육 개월 이후에 재수술을 생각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할 수 있고요. 안면윤곽 수술 후에 뼈에 고정이 잘 되지 않아서 뼈가 움직인다든지 움직이는 부위에 뼈가 일부분 흡수될 것이 우려되는 경우에는 시기를 좀 빨리 당겨서 수술하는 것을 고려해 보는 것이 적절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상담을 요즘 하여 보면 과거에는 첫 수술 상담이 많았는데 요즘은 저한테 안면윤곽 수술을 고민해서 오시는 분들의 삼분의 일 정도가 윤곽수술 후에 재수술 상담을 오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재수술은 항상 많은 변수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러한 경우에 항상 대처할 수 있어야 되는데 경험이 많은 집도의가 수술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할 수 있고요. 뼈에 너무 집착해서 재수술의 방향을 잡는다면 전체적인 모습이나 전체적인 어떤 부분에 있어서 좀 실망스러운 결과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안면윤곽 재수술이라고 해서 뼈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뼈 이외에 조금 더 가능하면 손상이 덜한 간단한 방법으로 개선된 모습이나 행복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안면윤곽 재수술을 고민하는 분들께 조금 도움이 될까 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주제를 다뤄봤는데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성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라비앙 성형외과 원장 정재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